예, 경제수석입니다. 오늘 브리핑에서는 금일 개최되었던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의 현장 분위기 그리고 논의 내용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경기도 용인 소재 중소기업 인력개발원에서 첫 번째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민생토론회는 대통령이 신년사에서 강조한 민생의 현장 목소리를 듣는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정부가 되어야 한다는 인식의 연장선에서 개최된 것으로 매년 천편일률적으로 공급자 위주로 정부 혼자만의 행사로 개최되었던 부처의 업무 보고를 민생 현장의 생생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 토론회 방식으로 바꾼 것입니다. 오늘 토론회 현장에는 전국에서 중소기업인, 소상공인, 개인 투자자, 용인시 주민, 대학생, 직장인, 주부 등 다양한 직업과 연령대의 국민 칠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보다 많은 국민들과 소통한다는 의미에서 온라인 회의 방식을 병행했으며 약 육십여 명의 국민들이 온라인으로 토론회에 함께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한 정부 측 인사와 국민의힘 유의동 정책위 의장 등 국회 인사들이 현장에 참석했고 관계부처 공무원들은 온라인으로 접속하여 총 이백삼십여 명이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현장에 모인 국민들과 온라인 참석자들에게 인사하며 추운 날씨에 직접 참석해 주신 분들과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온라인 참석자들에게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민생경제의 현장에서 국민 목소리를 직접 듣고 국민이 원하는 문제를 즉각 해결하는 정부가 될 것이라고 이번 민생토론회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특히 평소 어려움과 정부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달라 하며 소통을 통해 정부와 국민 사이에 있는 두툼한 콘크리트 벽을 깨기 위해 함께 노력하자고 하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모두 말씀을 통해 이번 토론회가 개최된 용인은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 예정지로 우리 미래 첨단 산업의 경쟁력을 좌우할 것이며 중소기업 인력개발원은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고 있는 두 축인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상생협력의 상징과도 같은 곳이라고 소개하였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새해 업무보고 역시 종래와 같이 부처 중심으로 할 것이 아니라 부처 칸막이를 전부 없애고 국민들이 관심 가질 수 있는 과제별 주제별로 전국 곳곳의 민생 현장을 찾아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토론하고 고민하고 또 함께 해법을 찾는 자리로 만들겠다고 하였습니다. 우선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이천이십사 년도 경제 전망과 경제정책 방향의 주요 내용을 발표하였습니다. 올해 전반적으로 물가는 하락하고 성장은 수출을 중심으로 점차 개선될 것으로 전망되나 경기 개선의 효과가 민생경제 회복으로 체감되는 데에는 시차가 발생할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하며 올해의 경제정책은 경기 회복의 온기가 민생 곳곳으로 빠르게 펴질 수 있도록 민생경제 회복에 주력하고 잠재적인 위험관리에 최선을 다하는 한편 경제의 구조적 변화에 대응해 지속적인 성장 동력 유지를 위한 과제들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체감 물가를 빠르게 안정시킬 수 있도록 과일류 이십일 종의 관세 인하를 통해 과일 삼십만 톤을 신속 도입하고 지출 부담도 완화할 수 있도록 상반기 중 카드 사용액 증가분에 대해 이십 퍼센트의 소득공제를 적용할 계획이라고 하였습니다. 소상공인의 어깨를 가볍게 해주기 위해 전기료 이십만 원 감면, 사 퍼센트 고금리 대출에 대해 최대 삼백만 원까지 이자 환급, 간이 과세자 요건 완화 등 소상공인 응원 삼 종 세트도 소개하였습니다. 역동경제 구현을 위해 개발제한구역, 농지, 산지 등 삼 대 입지 규제를 포함한 규제 완화를 가속화하면서 노동, 교육, 연금 등 삼 개 구조개혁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인구 감소 지역의 부활을 지원하기 위한 생활인구, 방문인구, 정주인구 확대를 위한 삼 종 프로젝트도 추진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이어서 민세진 국민경제자문회의 거시분과위원회 사회로 본격적인 토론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국민의 부담을 덜어주는 정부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첫 발언자로 나선 자동차 부품 제조업에 칠 년째 종사하고 있는 근로자는 중소기업 근로자들이 낮은 소득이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하며 결혼, 출산, 교육 등 삶을 일구어 갈 수 있도록 정부가 실질 소득을 높여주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 평택에서 오신 슈퍼마켓 사장님은 많은 소상공인들이, 소상공인들이 아직도 코로나십구의 피해에서 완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며 에너지 비용, 세부담, 이자 부담 등을 경감하는 정책이 절실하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불가피하게 대출 기한을 지키지 못해 연체를 한 경우 추후에 상환을 완료하더라도 연체 기록이 남아 은행 대출이 어려워지는 애로가 있다고 토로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오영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소상공인 응원 삼 종 세트를 통한 부담 완화뿐만 아니라 소상공인의 역량 제고와 성장 지원을 위해 업종별 맞춤형 교육, 컨설팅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발언하였습니다. 김주현 금융위원장도 소상공인이 금리 부담 경감을 위해 은행과 정부가 함께 힘을 모으고 있으며 특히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이 정상적인 경제활동에 조기 복귀할 수 있도록 신속한 신용회복 지원 방안을 강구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 토론 주제는 국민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정부로 경기 회복의 온기를 확산시키고 소비와 투자를 촉진하기 위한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첫 번째 발언자로 나선 건설 중소기업 대표는 수출 개선 등에도 불구하고 아직 국내 경기는 어려운 현실을 토로하면서 특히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지방의 건설 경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요즘과 같은 불경기에 일시적인 자금난으로 세금을 못 내면 재산이 압류되고 그로 인해 은행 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져 사업의 존립 자체가 힘들어진다고 하면서 사업을 계속 수행함으로써 추후에 세금을 낼 수 있도록 하는 지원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본인을 개인 투자자로 소개한 청년은 소위 말하는 개인들이 기관 투자자에 비해 시장, 시장 교란 행위에 매우 취약하다면서 공매도 한시적 금지 등 정부 조치를 환영하였습니다. 투자에 대한 인센티브와 함께 자본시장의 공정성이 확립될 때 더 많은 투자자들이 더욱 활발하게 시장에 참여할 것이라며 정부의 추가적인 후속 조치를 기대한다고 하였습니다. 창원에서 온 중소자동차 부품회사 사장은 알앤디 예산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가 필요하고 지방이라서 인력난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 용인에 거주하는 신혼부부인 직장인은 용인 시민으로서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에 대해 반가움을 표하며 특히 좋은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이 가장 기대된다고 하였습니다. 좋은 일자리가 살기 좋은 곳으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교통, 문화, 교육 등 정주여건 정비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였습니다. 다음 발언자였던 지방세 연구원 직원도 전체 시군구의 사십 퍼센트가 인구 감소 지역일 정도로 지방 문제가 심각하다고 지적하며 양질의 일자리와 좋은 정주 여건이 지방경제 활성화를 통한 지발, 지방 소멸 방지에 가장 중요한 대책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창기 국세청장은 불황기에 일시적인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중소기업인들이 세금 문제로 사업이 중단되지 않도록 적극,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히며 건설업, 제조업 등 경기를 많이 타는 업종 및 영세 자영업자가 많은 음식 숙박업, 소매업 등에 대해 매출액 감소 및 자금 부담이 많은 백이십만 명 정도를 선별하여 부가가치세는 이 개월, 법인세는 삼 개월 정도 납부 기한을 연장할 예정으로 실무 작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사업이 어려워서 세금 납부가 힘든 분들은 최장 구 개월까지 납부 기한을 연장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세금 체납이 발생한 분들에 대해서도 일 년 정도 압류 매각 절차를 유예하는 방안도 추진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경제부총리는 혁신과 이동성이 선순환하는 역동경제를 구축해야 양질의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창출될 수 있다고 강조하며 첨단 산업의 육성, 기업의 성장 사다리 강화, 경쟁 제한적인 규제 개선 등 시장 구조 혁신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하였습니다.
특히 앞으로의 경제정책은 정부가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위키피디아처럼 국민과 소통하며 지속적으로 정책을 업데이트 해나갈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무총리는 위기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으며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확고히 해야 할 것이며 부처 간 칸막이를 허물고 국민들에게 신속하게 반응하여 따뜻한 마음으로 민생을 챙겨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토론을 마무리하며 실제 국민들의 삶에서 느껴지는 생생한 의견들에 감사를 표하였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업무 보고로서 전반적인 이야기를 했고 앞으로는 주택, 의료, 돌봄 등 특정한 주제를 가지고 부처의 벽을 허물고 국민들이 가장 개선을 원하는 것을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 함께 토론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정부의 역할을 크게 두 가지라고 설명하면서 첫 번째로 국민 경제의 발전을 지속할 수 있는 체제를 유지하는 것이며 두 번째는 국민들이 느끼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자유시장 경제가 바로 우리 경제 성장을 위한 기본 체제이며 개개인의 자유뿐만 아니라 집합적 선택의 자유도 존중하는 것이 그 기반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국민의 자유, 선택을 저해하는 규제를 원점에서 재검토하여 획기적으로 개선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 어려운 점을 현장에서 바로바로 해결한 것 또한 국민의 자유를 증진시키고 선택을 존중하는 차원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민 발언자의 알앤디 지원 확대 발언에 대해 재임 중 알앤디 예산을 대폭 늘릴 것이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앞으로 국민 세금이 투입되는 알앤디 투자가 국민 경제를 살찌우는 방향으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과감하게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윤 대통령은 현장에 참석해준 국민들과 온라인 참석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하며 금년에도 정부를 믿고 함께 파이팅하자고 하였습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